살고 계십니까? 희망이라는 말은 무엇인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희망이 있는 사람은 삶에 대한 의욕이 있습니다. 희망이 없는 사람은요, 삶에 의욕이 없기 때문에 열정 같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그럭저럭 살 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희망이나 소망이라는 말은 세상에서 말하는 희망과 소망이라는 의미와 조금은 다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개역개정 4판인데 종전에는 이 소망이라는 단어를 희망이라는 단어로 바꾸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여기 이제 미래와 소망을 주는 것, 소망을 희망으로 바꾸었습니다. 이 성경에서 이 소망과 희망이라는 말은 따라합니다. 확신에 찬 기대. 여기 확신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소망, 희망의 의미가 달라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 성경적인 소망은 불확실하고 알 수 없는 것, 미래에 관한 거죠. 불확실하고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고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거기에 믿음의 사람들이 쭉 열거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노아라고 하는 분이에요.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장래에 일어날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면은 다요, 뭐 어떻게 됩니까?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죽음에 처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만들어서 노아와 식구들을 구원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미래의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자신은 구원받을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여러분 희망으로 뭡니까? 방주를 만든 거예요. 이 소망은요, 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기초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말로 믿음이 있으면은요, 삶에 대한 이 성경적인 희망과 소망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믿음이 있는데, 있는 것 같은데 미래에 대한 희망과 소망이 없다. 그러면 믿음이 저는 없는 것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건 늘 미래에 대한 이 희망과 소망이 믿음 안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상당히 뭡니까? 이 낙관적입니다. 물론 근거가 없는 낙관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래도 분명한 소망이 있고요. 그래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이 궁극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나의 삶의 상황이 내가 기대하지 않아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세상에 살면서도 정말로 웃음을 잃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사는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한 희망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는 죄가 없는 사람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은 여러분 정결하고 여러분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그 뭡니까? 그 마음이라 그럴까? 그 의욕이라 그럴까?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정결하게 살아야 되겠다. 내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궁극적인 소망과 희망 가진 사람은 그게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다 미래가 있습니다. 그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미래에 대한 이 두려움으로 꽉 찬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뭐 많지는 않겠지만은 미래에 대한 그 기대와 흥분으로 그 흥분해하는 그런 사람도 가끔 있을 겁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나 흥분도 없고 아무 생각의 느낌이 없는 사람도 있고요. 여러분, 미래에 대한 가장 탁월한 이 성경적인 태도는 바로 뭔가 하면은 소망과 희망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에요. 이 개역 개정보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 새 번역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백성 약속을 하신 거예요. 미래의 재앙이 아니고 여러분 미래에 하나님의 재앙을 계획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번영이고 여러분 희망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은요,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미래와 그 and예요. 미래와 희망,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이 말이 뭡니까? 여러분의 미래와 희망은 함께 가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런 겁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미래는 희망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에게 미래는 늘 희망과 함께하는 겁니다. 희망이 없는, 믿는 사람에게 희망이 없는 미래는 없습니다. 그 믿는 사람에게 반드시 여러분 희망이 여러분 미래와 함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통 우리들은 미래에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을 희망이라 그러잖아요. 일반적으로 세상에서는 그렇잖아요. 아, 나는 S대학 합격하기를 원한다, 희망한다 그러잖아요.
아니면 여러분과 나는 5년 안에, 뭐 그런 사람이 있을지 뭐, 나는 5년 안에 내가 1억 모으기를 소망한다. 그런 계획이 있습니까? 5년 아니다 10년 뭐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는 세상적인 희망과 소망이에요. 뭐 이거 제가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성경적인 희망과 소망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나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나는 성경적인 희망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그 문제와 내가 맞닥뜨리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의미가 달라요. 나는 성경적인 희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문제에 내가 맞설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 문제를 피해가려고 그러는데, 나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나는 성경적인 소망과 희망이 있기 때문에 나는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요. 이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이 희망과 소망은 바로 우리의 삶의 산소 같은 거예요. 이걸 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은 과거의 핍박의 시대 때는 말입니다. 물론 지금도 신앙의 자유가 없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수십억의 사람들이 있지만은요, 여러분, 미래에 대한 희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현실은 힘들고 어려웠지만은 거기에서 뭐 굴복하지 않았어요. 다 굴복하지 않았어요. 그거는 뭔가 미래에 대한 성경적인 희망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아무리 힘들게 해도 여러분 거기에 주눅들거나 여러분 거기에 따라 절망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믿음의 사람들의 삶은 바로 희망, 소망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분 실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실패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성경적인 희망과 소망을 가져도 여러분 실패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적인 희망과 소망을 가진 사람은 여러분 실패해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요. 일어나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힘차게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왜? 우리의 미래는 희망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참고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대한 압박과 부담감이 있어요. 여러분, 현대인의 삶이요, 여러분 특별히 도시 삶이요, 그렇잖아요. 뭐 압박이고 부담감이 다 있는 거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 때로는 그 일로부터 멀리 도망가고 싶고요. 여러분, 그런 심리가 있어요. 뭐 교회에서 이렇게 뭐 봉사일을 맡겨놓으면은 봉사일을 맡겨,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귀한 일을 맡기셨구나, 이렇게 이해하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아니 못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 가끔 있어요.
그래갖고 심지어는 뭡니까? 다른 교회도 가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경적인 소망과 희망의 성도들은 과연 내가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은 가져요. 과연 내가 일을 잘할 수 있을까? 난 리더십도 없고 말도 할 줄 모르는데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데 어떤 결론을 내리는가? 여러분, 오늘 고린도후서 1장 8절과 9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결론을 내리고 인내하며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1장 8절로 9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오늘 말씀 보니까 바울은 믿음의 사람인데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현실적으로는 여러분 살아갈 소망과 희망이 뭡니까? 끊어졌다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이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상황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 오늘 바울은 어떻게 이걸 이해했는가 하면은, 예? 나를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신, 예, 죽은 자를 살리신. 앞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의지하는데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여러분, 그러니까 뭡니까? 그 가운데서 참을 수 있었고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적인 소망과 희망을 가진 사람들은요, 바쁜 스케줄 가운데서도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엄청 바쁘게 삽니다. 굉장히 바쁘게 삽니다. 아니, 삶에 목표도 없는데 바빠요. 뭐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목표가 없는데 엄청 바쁘고 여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이 있는 성도들은, 성경적인 소망이 있는 성도는 해야만 일이 많습니다. 바쁩니다. 그런데 늘 마음의 여유를 가지는 거예요. 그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참 소망이고 영원한 소망이 궁극적으로는 영적인 것이고 하늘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 땅에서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이상은 우리에게 뭐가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주신 이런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명에 시간을 바치고 열정을 쏟지만은 여러분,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초조하거나 조급하지 않고 바쁜 가운데서도 여유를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게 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로 성경적인 소망과 희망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세 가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먼저, 문제를 피하지 말아라. 여러분, 문제를 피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문제에 직면한다 그랬습니다. 문제에 직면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문제에 부딪힐 적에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피해가려고 한답니다. 이건 지혜로운 선택이 아니에요. 여러분, 문제를 피해가면은 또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뭐 여긴 교회니까요. 뭐 우리가 사람 관계는요, 갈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뭐 정치가 사람 관계 다 갈등이 있는데 정치는 갈등을 조정하고 하는 게 뭐 정치다 그러지만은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 사는 세상에 다 갈등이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그 갈등을 통해서, 이 갈등을 통해서 뭡니까? 조정하고 이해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피해가는 사람이 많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피해가면은 똑같은 문제 또 만납니다. 그러니까 매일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 범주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갈등이 왔을 때 그 갈등을요, 갈등을 왔을 때 그 갈등을 해결하면은 그 다음으로 점프합니다. 유사한 문제를 만나도 쉽게 해결합니다. 그런데 그걸 해결하지 않고요, 그 사람을 피해간다거나 그 교회를 피해가면 또 똑같은 문제에 직면을 하게 된다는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수많은 삶의 문제에 하나님 허락을 하시는데요, 이 삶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문제가 없으면 우리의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그 문제는 마치 거울과 같이 우리 자신을 비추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뭐 사람과의 문제나 돈 문제나 다 똑같은 거예요. 이 문제는 거울 같은 역할을 해서 나의 모습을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삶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는가? 우리를 성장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구원받아서 뭡니까? 계속 완전한 데까지, 온전한 데까지 이르기, 거룩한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신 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의 문제를 통해서 그 내가 문제를 알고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문제 그 자체는 선하지 않아요. 문제는 선하지 않아요. 문제는 다 골치 아프고요. 문제는 다 고통이 동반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재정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졌다 그러면은 감정적인 부정적인 감정의 낭비가 얼마나 심합니까?
여러분, 그런 걸 통해서 나 자신을 보게 되는 겁니다. 나 자신을 보는 거예요. 그래, 그걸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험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문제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 왜 제가 돼야 돼? 왜 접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저한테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엇을 바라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봐야 옳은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당장 우리의 문제를 멈출 수 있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하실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은 그 문제를 그대로 두면서 그 문제를 선하게 사용한다는 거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이런 예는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나에게 너무나 나에게 힘들어요. 그럼 나에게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이 힘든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더라고 보니까요. 하나님은 그 문제를 그대로 두면서 그 문제를 선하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문제든 문제를 회피하거나 문제를 피해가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두 번째 따라합니다. 문제 앞에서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는 굉장히 중요한데 로마서 5장 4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4절 다 같이 시작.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아멘. 여러분, 인내는 소망을 이룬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인내는 소망을 이룬다. 야, 인내는 전화 받아보세요. 끝이던가. 여러분, 문제가 있는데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참고 견디는 성도는 소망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다 만납니다. 문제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소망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제 가운데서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모든 사람의 문제는 다 있는데 여러분 소망을 이루려면, 희망을 이루려면 뭡니까? 소망 가운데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망과 인내는 같이 갈 적에 여러분 희망이 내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문제와 인내가 만날 때 우리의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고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문제만 가지고 문제 그거 자체가 우리 성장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 가운데 우리가 인내할 적에 우리를 뭡니까? 한 단계 인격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나님 시키는 거예요. 더 예수님 닮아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게 되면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문제와 동시에 인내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하나님은요, 그 문제를 단순 금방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문제는요, 시간이 걸려요. 어떤 문제는 빨리 해결되기도 하지만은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그 문제 가운데 인내하면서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적에 하나님의 문제도 해결하고 우리도 뭡니까? 성장하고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요, 우리를요 예수님 같이 여러분 온전해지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이거는 문제를 통해서 인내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기다릴 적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 주신다는 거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 앞에서 숨지 말고요, 도망가지 말고요, 문제 있지만 그래도 기도하면서 여러분 인내함으로 여러분 소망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금 이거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가지고 따라합니다. 소망을 즐기라. 여러분, 완전한 소망은 사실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 천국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땅에 산 날 동안 소망을 즐겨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앞에 이걸 찬송하려다가 뺐어. 그걸 왜 뺐어요? 내가 해준 앞에를 왜 빼 저거? 그 앞에 찬송하려다가 있잖아요. 찬송하리로다 다 하고 우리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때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뭔가 하면은 여러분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시고, 그 앞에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은 산 소망은 부활에서 옵니다. 근데 이 산 소망은 이 말씀에 근거하면 십자가에서 시작되고 부활하심으로 산 소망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즐거워하는 거죠. 즐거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 십자가는 우리의 삶의 가장 어두운 부분을 십자가로 생각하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가장 어두운 부분이 십자가인데 이 십자가에서 이미 뭡니까? 부활의 소망이 시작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금 계속 고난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는데, 여러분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려면은 뭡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이 있어야 됩니다. 죽음 없는 부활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십자가 이 죽음은 이미 부활을 내포하고 있는, 부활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이 십자가에 견딜 수 있는 수많은 삶의 문제를 만납니다. 그런데 이 문제들 앞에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소망으로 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이 현재 겪고 있는 수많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신뢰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개가 끼면은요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안개가 끼면은. 그래서 우리가 더군다나 이 삶에 문제가 있으면 더군다나 하나님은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고 계실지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께서 마음속에 하나님, 저는 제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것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올바른 믿음의 태도고 믿음의 사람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은요 이미 영광스러운 부활을 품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부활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수많은 삶의 문제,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미래의 번영과 희망을 약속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여러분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잡고 희망 가운데 여러분 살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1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